찬빈TV의 히읗 큐큐입니다. 그전에 아이언맨으로 했었죠? 이번엔 캡틴 아메리카로 해보겠습니다. 일단 날아보겠습니다. 나는 것도 엄청 멋지네. 저기다. 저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아, 이거 어디야? 이렇게 꼬마. 저기 착륙, 아니, 아니, 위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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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. 위로. 어? 위로, 위로. 다다다다다다. 내가 왔더라. 업빵. 오, 야팡. 광고 보고 왔습니다. 어허야. 나. 또. 아래로, 아래로. 아래로. 아니, 아래로, 아래로. 아, 진짜 짜증난다. 아래로. 그렇지, 아래로. 얘는 좀 잘 안 되네요. 광고 볼게요. 보고 왔습니다. 탕. 오, 망했다, 망했다, 망했다. 야, 파! 잠깐만 스파이더맨 변신할게요. 변신해가지고 여기에서 무조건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. 광고 보고 왔어요. 아, 죽겠네. 잠깐만요. 아, 나 진짜 계속 막고 있네. 아, 이걸로 변신해야겠다. 이걸로 어차피 변신할 것이 아닌데. 일단은 잠깐 위로. 위로가. 왜 내가 튀지? 이상하네. 일단 위로 가가지고. 이거는 내가 다시 쓰나 봐라. 이야. 나나나나나 얘 안 쓸 거야. 아니야. 뒤로. 보고 왔어요.
야, 죽어라. 죽어라. 야. 이제는 이쪽 아래로 가야겠어. 좀 느리네. 키 진짜 펀치로. 오, 아니, 아니. 아래로, 아래로, 아니, 아니. 아래로. 아니, 아래로. 오케이. 하지 마라. 야. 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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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 하지 말라고. 참, 하지 말라 했지. 그리고 보고 왔습니다. 내가 왜 지금까지 이걸로 하고 있지? 아니구나. 나 이걸로 하고 있었구나. 그리고, 그다음에, 저 뭐야. 뭐야. 아래로 숙이라고 숙여. 아, 진짜 잘도 안 되네. 뒤에 왔다. 오케이. 어쩔 수 없이 이건 이걸로. 한 번에 내용이 영향이 안 가지고 제가 더 왔어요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. 너무 죄송합니다. 또 제 구독, 제 영상 많이 많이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좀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. 여러분들 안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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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